여기는 장수웰빙 열매마 농장입니다. 열매마가 이제 열리기 시작하네요. 열매마는 꽃이 없이 마디에서 열린답니다. 옆에는 여주가 또 자라고 있고요. 여주도 친환경 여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. 열매마 잎도 장아찌를 담으면은 맛이 엄청 좋다고 하네요. 이 마디마다 여기도 지금 열리고 있네요. 여기도 열리고 마디마다 열리고 있습니다. 줄기가 이제 비가 오더니 성장해서 잘 올라가고 있네요. 여기는 열매마가 줄줄이 달리고 있네요. 한번 보세요. 자세히. 마디에 열매마는 꽃이 없이 열린답니다. 이상은 장수 웰빙 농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.